화장품 회사 직원 은영 씨는 마케팅 기획안 때문에 끙끙대고 있어요. 세 시까지 내야 하는데 지금이 세 시네요. 대표님이에요.
아직도 기획안 안 낸 이유가 뭐야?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서.
그런 식으로 일할 거면 회사를 나가.
네?
바깥에 나가 산책하면서 머리 좀 식히고 오라고. 아, 휴가를 줄까? 쉬고 오면 기획안이 더 잘 나오지 않을까?
대표님. 그냥 지금 빨리 서두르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해.
네?
밥 먹고 커피 마시고 해. 야근도 필요 없어.
대표님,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우리 같은 화장품 기업들이 오손도손 모이면 마케팅이 해결되는 축제가 있대.
오손도손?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는 국내 화장품, 뷰티 관련 기업들이 총출동해서 최신 정보를 교류하고 기업 간 거래에 도움을 주고받는 걸로 유명하다고.
와, 신상품 마케팅에 딱일 것 같은데요? 대표님, 우리 회사도 빨리 참가 신청해야겠네요. 행사 명칭이 오송 화장품 엑스포?
아니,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
아, 오송 화장품 뷰티 엑스포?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 됐어?
네, 지금 참가 신청할게요.
기업 관람객 모두 모두 참가 가능해.
오손도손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
오손도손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